아내가 다른 남자와 있는 걸 보고 전화 거는 남편.
여보세요.
여보, 지금 누구랑 술 먹고 있는 거야?
내 여동생이랑 먹는다고 몇 번을 말해야 돼? 그러게 의심이 되는 거야?
보다 못해 남편은
정말 당신이란 사람은 나랑 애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도대체 모르는 남자랑 뭐 하는 거야?
여보, 그게 아니라.
형부, 이 술 취한 사람이 우리한테 술 강요하고 있어. 무서워서 형부한테 급히 전화했던 거예요.
이쁜이들 나랑 같이 한잔 어때?
왜 그러세요?
계속 막무가내로 하시면 경찰에 당장 신고할 거예요.
뭐야, 너희가 우리한테 눈길 보냈잖아. 근데 감히 거절을 해.
그만해. 연기 그만하라고. 그냥 같이 경찰서 가서 얘기하자.
매제 그만해. 그냥 이쯤 아무 일도 없었으니 그냥 가자. 이래서 밤늦게 나다니지 말란 거야.
술 취한 사람에게 아무 말 못하고 냅다 도망치는데
형부, 이대로 간다고요?
그냥 걔들이랑 정면으로 싸우기 싫었어요.
아니, 형님은 너무 소심한 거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그냥 쫄보인 것 같아요.
저번에 차 사고 났을 때 그렇게 심하게 부딪혔는데도 그냥 보내줬잖아. 기억나지?
동생의 말이 과연 사실일까요?
뭐야, 저기서 일부러 박은 것 같은데 괜찮아.
지은아, 괜찮아. 놀랬지?
살짝 아픈긴 한데 괜찮아지겠지?
앞차는 오히려 도발하는데
야, 너 내려. 형님, 문 열어요. 내가 저놈의 차 박살내버릴 거예요.
야, 꼬맹아, 보험 처리하면 되는데 이깟 일로 시끄럽게 굴어.
죄송합니다. 제 매제가 많이 흥분을 하면 헛소리예요. 바쁘시면 먼저 가세요. 죄송합니다.
전형적인 을의 모습.
참나, 형씨 때문에 넘어가고 갑니다.
형님, 이대로 그냥 보내면 어떡해요? 저 사람이 100% 잘못했는데.
우리 형부 이런 식으로 언니한테 방패막이 될 수 있겠어요?
사실 너희 형부도 예전엔 불같은 성격이었어. 그런데 한 가지 일이 생기고 나서 그때부터 완전히 달라졌어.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고객님, 배달비는 주셔야죠.
한 시간이나 늦었는데 면발 다 불고 국물도 식었어. 이걸 어떻게 먹어? 배달료 못 줘요.
배달원이랑 뭘 싸워? 그냥 대충 먹으면 되잖아.
배달료 못 주시면 저도 그냥 못 넘어갑니다. 당장 신고할 거예요.
여보, 그만해. 더 큰일 벌이지 말자. 배달료는 입금해드릴게요.
당장 입금 안 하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받아낼 거예요.
그런데 며칠 후 아내는 통화 중이었는데 누구가 집으로 찾아오고
안녕하세요. 배달이요.
한밤중에 뭘 시켰어?
나 안 시켰는데?
2301호 맞나요?
나 집 거의 도착하니까 일단 문 열지 말고 있어봐.
사실 배달원은 남편이 없는 틈을 타 보복 심리로 범죄를 계획했고 그 사이에
야, 너 뭐야? 그때 배달원 아니야?
그래서 너희 형부가 쫄보가 아니야. 한순간의 감정 때문에 가족의 안전을 걸고 싶지 않은 거야.
그래도 그렇지. 피해를 봐도 가만히 있는 건 아니지 않아?
만약 그놈이 아이들을 다치게 한다면 우리는 잃을 게 많아. 아내도 있고 아이도 있고 행복한 가정이 있어. 그놈이 다음에 뭘 할지 아무도 몰라.
아빠의 무거운 책임감.
때로는 참는 게 나약함이 아니야. 너는 이 일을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어. 하지만 어떤 놈은 잃을 게 없어서 누구든 끌어들이려고 해.
며칠 뒤
어머니, 저희 왔어요.
왔니? 너희들 앞으로 남들이랑 함부로 싸우면 안 된다. 어떻게 된 일인지 아냐? 며칠 전에 두 테이블이 치킨집에서 싸우다가 어디서 나온 건지도 모르는 칼로 한 명 죽고 두 명 다쳤대. 바로 우리 집 뒷골목에서.
그때 잘못되었다면 현실이 될 뻔한 악몽.
저 알겠어요. 형님 말씀대로 행동할게요.
과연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잃을 게 많은 사람의 신중함을 이해해 주신다면 좋아요, 구독 응원해 주세요.